네, 시월 삼십일일부터 십일월 일일까지 경주에서 APEC 정상회의가 열리는데, 이 에이펙에서 잘못하다간 대한민국이 잃어버린 음, 삼십 년으로 가는 시발점이 되지 않을까, 이런 분석들도 나오고 있습니다. 마치 천구백팔십오 년 일본이 예, 그때부터 잃어버린 지금 삼십 년 가까이 되죠. 삼십 년을 맞이했듯이 지금 일본은 다시 살아나고 있습니다만, 예, 그동안 어려웠던 게 천구백팔십오 년 프라자 회의 기점으로 그렇게 되는데, 이제 그 프라자 회의도 서방 칠 개국 재무, 재무장관 회의, 그러니까 그 다자간 회의에서 시작된 건데, 이번에 에이펙도 아시아 태평양 그 경제, 경제 위주로 하는 정상회의죠. 여기에서 트럼프, 시진핑의 갈등이 폭발하면서 고래 싸움에 새우등 터진다고 한국이 윤석열 정부였으면 이거를 잘 활용해서 중국과 적당한 견제, 그 다음에 경제를, 관계를 유지하면서 안보는 적당한 견제를 하고 미국과 철통, 한미일 철통 그 동맹으로 오히려 에이펙을 승화시켜서 우리의 국익을 발전시킬 수 있었을 것으로 예상할 수 있는데요. 이재명 정부의 지금 몇 달, 윤석열 정부와 정반대로 가기 때문에 트럼프가 일단 참석할지 안 할지도 지금 불투명합니다. 일단 뭐 보도 나오는 거는 참석하기로 했다고 그러는데, 트럼프가 또 의미심장한 얘기를 한 적이 있기 때문에 막판에 급작스럽게 안 온다고 선언할 수도 있어요. 그렇게 되면 왜 에이펙가 만약에 트럼프가 안 오는 상황이 벌어지면 이제 그때부터 이재명 정부는 이제 세칭 말하면 작살이 나고 한국은 돌이킬 수 없는 잃어버린 이십 년, 삼십 년으로 갑니다. 근데 트럼프가 온다고 해도 여기서 이제 일본과의 긴밀한 관계를 유지하면서 중국과의 갈등을 표면화시키고 한국에 약간 실망한 표현을 쓴다면, 그러니까 예를 들어 미국 편이야, 중국 편이야, 이런, 이런 데서 이재명을 곤란하게 몰아가는데 이재명이 제대로 대답 못하고, 그래서 트럼프가 제대로 된 회담 안 하고 형식적인 회담만 하고 가버리면, 그런데 뭐 일본으로 간다든지 아니면 미국으로 돌아간다든지 아니면 여기서 뭐 김정은을 만나는, 그러니까 에이펙은 그냥, 그냥 사진만 그냥 슬쩍 한번 치고 김정은을 만나는 퍼포먼스를 벌이면서 이재명은 제끼고 왕따 시키고 가버리면, 아, 그러면은 이제 경제적으로 안보적으로 이재명 정부의 치명타를 날리면서 이재명 정부 이후에 한국도 상당히 어려워질 수 있다, 이런 분석을 할 수 있는데요. 이거는 아, 미어샤이머 교수라고요.
미어샤이머 국제정치의 대가로 알려졌습니다. 미어샤이머 교수도 최근에 진단을 했어요. 한국의 에이펙으로 인해서 상당히 어려운 처지에 될 수 있다. 이런 분석을 한 적이 있거든요. 최근입니다. 근데 미어샤이머 교수는 이제 공격적 현실주의를 주장해요. 현실주의는 이제 국제정치에 두 가지 이론이 있습니다. 크게 현실주의와 자유주의가 있는데, 현실주의는 이제 위시로 해서 힘을 가진 미국과 같은 강력한 패권국이 있을 때 세계 평화가 이루어진다는 거죠. 왜냐하면 함부로 까불지들 못하고 선한 패권, 미국이 경찰 노릇을 하니까 뭐 조그만 분쟁 같은 것도 중개하고 큰 삼 차 대전 같은 게 안 일어나고, 왜냐하면 미국의 힘이 너무 막강하니까 괜히 세컨 강국이나 서드 강국이 저 넘보지 못하는 힘이니까 큰 전쟁이 안 일어난다는 거예요. 사실은 그 이제 주의가 어느 정도 맞아왔습니다. 최근에는. 왜냐면 미국의 강력한 패권 때문에 삼 차 대전이 안 일어났고, 물론 국제적인 분쟁 같은 거, 뭐 나라들만의 전쟁은 있었지만 큰 전쟁은 없었거든요. 예를 들어서 중국이나 러시아가 미국에 맞짱을 뜬다든지 이런 전쟁은 있을 수가 없다는 거죠. 지금의 미국의 힘으로 봐서. 거기에 이제 대표적인 학자가 미어샤이머 교수입니다. 뭐 로버트 케이건 교수라든지 몇몇 공격적 현실주의의 국제정치학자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자유주의 학주의자들은 이제 그 협력하면은 이제 자유주의 학자들 중에서는 이제 세력전 이론을 주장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세력전 이론은 기존 패권국, 지금 미국과 같은 패권국 있고 신흥 강대국들, 중국이나 러시아가 군사적으로는 러시아가 신흥 강대국이고, 신흥 강대국 군사적으로 옛날서부터 강대국이었지만 하여튼 미국에 그나마 맞짱 뜰 수 있는 군사력을 가진 뭐 강대국, 패권국은 못 되지만 그런 그 격차가 좁혀지는 순간, 지금 중국이 상당히 좁혀진다고 보잖아요. 이런 경우에 불안정성이 있다는 거죠. 세력 전이를 노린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국제정치로 보면 전쟁이 일어날 수 있는 거다 이거죠. 그런데 이 에이펙에서 미어샤이머 교수가 주장하는 건 그겁니다. 이제 미국이 이 중국보다 훨씬 그 강력하고 광범위한 독점 자원을 가지고 있다. 그러니까 이거를 한국이 잘 활용, 사용을 하고 미국 편에 확실히 서야지, 여기서 다자 무대 에이펙에서 어설프게 이게 균형자 노릇을 한다든지 어설프게 이게 중국과 미국을 이렇게 뭐 이렇게 양다리 걸치기를 하면은 한국이 위험할 수 있다. 양쪽으로부터 버림받을 수 있다. 특히 미국의 버림을 받으면 한국은 설 자리가 없다. 에이펙가 그런 자리가 될 수도 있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재명이기 때문에. 윤석열 대통령이었으면 그런 우려를 안 해도 되죠. 윤석열 정부는 뭐 한미일 강력한 동맹 체제를 추구했으니까 그런 위험성이 없는데, 이재명 정부는 그 않게 한국을 크게 보고 뭐 균형자, 이건 문재인도 그랬지만 균형자를 할 수 있다고 보고 양다리 전술로 자기는 또 할 말 하겠다 이러면서 지난번에도 트럼프 대통령한테 반사기를 쳤잖아요. 이런 거 트럼프는 다 계산해 놓고 있다. 그거를 에이펙에서 박살을 낼 수 있다는 거예요. 그건 트럼프식이거든요. 그래서 에이펙이 우리나라 안방에서 열리는 건데 안방에서 치명타를 맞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 마치 지난번 저 브라질하고 한국하고 축구에서 안방에서 오 대 빵으로 박살이 났잖아요. 원래 홈 경기는 좀 유리한데 지금 많이 우리가 올라와 있는데 전술 미스로, 홍명보의 전술 미스로 안방에서 오 대 빵으로 박살이 났어요. 마치 천구백육십 년대, 칠십 년대 브라질하고 붙으면 그 정도 실력 차이가 됐지. 근데 지금은 오 대 빵 실력 차이는 아니거든요. 브라질한테 저도 그저 뭐 일 대 영, 아주 크게 져봐야 이 대 영, 아니면 이 대 일, 뭐 이 정도 수준이거든요. 우리가 잘하면 이길 수도 있는 수준이에요. 일본은 이 대 빵으로 브라질을 깼어요. 근데 이거를 에이펙에서 그렇게 당할 수 있다는 거예요. 안방이죠. 이번 에이펙으로 인해서 일본이 천구백팔십오 년 프라자 회의로 잃어버린 삼십 년 쫙 맞은 것처럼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한국이 잃어버린 삼십 년 내지는 잃어버린 이십 년으로 갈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오는 겁니다. 답은 간단한데 답은 경제보다는 안보가 더 중요하고 안보가 확실히 보장되면 경제도 따라오는 거예요. 그런데 경제, 뭐 중국과의 경제를 중, 중하게 대체제로, 다시 말해서 한미동맹이 깨지면은 중국과의 강력한 어떤 연대로 돌파를 하려는 이재명의 생각이거든요. 그게 홍명보의 어설픈 쓰리백절 전술하고 비슷하게 얻어맞을 수 있다는 거죠. 왜냐하면 상대는 최강대국 미국이에요. 축구 최강대국 브라질인 것처럼. 근데 축구는요, 패권국이 아니에요. 축구는 브라질이 강대국이지만 뭐 스페인도 강하고 독일도 강하고 그러잖아요. 절대 강자는 아니에요. 그런데 이 지금 국력에서는요, 지금 패권국 미국은요, 지금 현 시대에는 절대 강자예요. 거기를 어설프게 쓰리백 전술로 하던 지금 절대 강자도 아닌 브라질한테도 오 대 빵으로 맞았는데 홈에서 미어샤이머 교수가 슬쩍 경고를 했는데 이게 지금 심상치 않은 게, 한국은 작은 최전선 국가다. 니네 작은 나라이면서 최전선에서 싸우는 나라야. 위험한 나라야. 니네 옆에는 중국이 있어. 당장 북한과의 그건 아무것도 아니고 중국이 있어. 그리고 최전선에 있는 자유민주주의의 최전선에 있는 그 위험성도 있는데 그런데 작은 나라야 니네는.
여기에 중국에 과도하게 의존하는 유화적 판단을 하는 거 전략적으로 위험을 초래할 수 있다. 이렇게 미어샤이머 교수가 경고를 합니다. 결론은 어설프게 균형자 주접 떨지 말고, 아, 주접이란 말은 표현 안 했습니다만 미국하고 확실한 동맹을 해야 되고 트럼프를 잘 설득하고 요리해야 된다. 그렇지 않으면 에이펙에서 작살날 수 있다는 겁니다. 아, 일본은 아주 영리하고 아주 스마트하게 잘 그나마 선방을 했어요. 근데 일본 국민들은 그것도 지금 불만이에요. 십억 맞은 것도. 그냥 트럼프가 너무 강압적으로 한 거 아니냐, 일본은. 그래서 일본 신문방송에서는 불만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나 일본 국민들은 참아줘요. 일본 정부가 알아서 잘 판단했겠거니 하고 믿어줍니다. 물론 저 같은 평론가들은 막 비판하더라고요. 일본 뉴스나 방송 보니까 비판하는 평론가들도 있는데 대체적으로 국민들은 믿어주고 있어요. 왜냐하면 그 정도는 납득이 된다 이거죠. 근데 한국은 지금 납득이 안 되는 거잖아요. 국민들이 일단 납득을 못하고 있잖아요. 개딸들 빼놓고. 여기서 이제 문제가 발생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국제정치학자들이 지금 우려를 하고 있습니다. 안방에서 박살이 날 조짐이 보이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 일본은 반사 이익을 엄청 얻을 수 있어요. 일본은. 지금도 지금 일본이 지금 살아나고 있는데 우리가 잃어버린 이십 년, 삼십 년 가면은 일본은 반대급부로 날개 달 수 있어요. 일본은 표정 관리할 수도 있습니다. 제일 우리나라로 제일 좋은 거는 일본과 미국과 강력한 동맹체제로, 그리고 경제도 동맹체제로 가서 중국에는 약간 불편하더라도 아주 심하게만 갈등 없는 체제로 잘 관리해서 가는 게 유리해 보이는데 이재명은 반대로 생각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게 한국의 지금 위험입니다.